배너는, 배너 이거 일단은 꺼드리고, 과연 어떻게 될지. 근데 이게 지금 top 베인이고요. 그리고 케이틀린, 원딜, 쓰레쉬 서포, 우디르 정글, 그리고 제드 top, 이렇게, 아니, 제드 미드, 우디르 정글 이렇게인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이어폰이 좀. 이거 하고, 한 판 더 하긴 하는데, 그때는 실버분들이랑 하는 거예요. 실버분들이랑 골드분들이랑 합니다. 이거 미치겠네. 이어폰이 좀 이상해가지고 지금. 아, 일단 게임 시작됐습니다. 이거 포지션 맞춰드릴게요. 예상 포지션은 일단 이렇고, 오, 쓰레쉬 방어력 25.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나면 탈주함이라고 경고 주죠, 지금. 과연 어떻게, 이 게임이 일단 정상적으로 간다는 거는 일단 거의 불가능하고요. 지금 일단 첫 시작이 어떻게 해야 할지 다이아팀이 좀 궁금하거든요. 아, 인베 핑 찍죠. 아, 베인님 안 움직여요. 3포션 시작하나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일단 오고 계시는데 신발부터 사셨네요, 베인님은. 신발부터 사시고. 이거 원래 도란의 검부터 먼저 가는 거 아닌가요? 도란의 검부터 간 다음에 라인전에서 좀 이렇게 고통 주면서 하는 게 낫지 않아? 개솔 듀오를 이겨라는 내일 하고요. 신청하는 곳은 제 방송국에 오시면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 이거 레드 먹으려고 하는, 이거 블루 먹으려고 하는, 이거, 아, 레드 먹으려고 하는 건가요, 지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지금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소라카, bottom, 렝가 top, 그브 미드인가? 이거 혼자 먹나요? 이거 솔로팟이 이거 혼자 먹나요, 이거를? 긴장해서. 뭐 떨려, 이거! 야! 브론즈 상대로 다이아가 떨리냐? 일단은.
일단 먹고 있죠? 일단 이거 누가 먹나요? 레드 일단 그브가 먹어야지. 그브가 일단 먹었고요. 레드는 일단 그브가 먹었는데, 오, 바로 2렙이 되네요? 아, 이거 꼬맹이 이거 경험치를 나눠 먹었구나. 아, 그리고 지금 일단 선 2렙을 찍고, 와, 앞발 뽑기. 아, 이거 앞에 더 뭔가요, 이거? 이거 뭐죠, 컵케이크? 이거 버뮤다 컵케이크인가요, 지금? 아, 이미 케이틀린이 설계해놨어요. 아, 그리고 bottom은 일단 두 명이다 보니까 좀 힘들고, top은 그냥 온전하게 게임하고 있고요. top 이거 렝가인데 과연 다이아분은 이거 베인님을 어떻게 상대할지. 그리고 우디르님 레드 먹고, 이거 레드 먹고 있고요. 이거 우디르님이 좀 잘해야 될 것 같거든요. 우디르님이 어떻게 과연 카정 가거나 뭐 이거 카정이라보다는 이 정글을 어떻게 먹냐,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갱이랑. 근데 이런 조합에 하필 우디르를 하신다는 게, 아, 일단 그래 미드 압박은 아주 잘해주고 있고요. bottom이 이게 살릴 수밖에 없는 완전 swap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아, 일단 끌렸어요. 아, 브론즈 사슬. 아, 일단 아픈 거보다 더 기분 나쁜 게 더러운 거거든요. 아, 그브. 아, 우와. 2대1인데도 안 빼고 그냥 딜교하죠. 2대1인데도. 지금 매우 좋죠. 지금 근데 top이 좀 다이아가 살짝 밀리고 있어요. 아, 이거 다이아 뭔가요? 솔킬, 이거 솔킬 한 두 번은 나왔었어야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솔킬은 아직 안 따였고, 일단 지금 deny 좀 당하고 있거든요. 근데 랭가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이게 지금 커버도 올 사람이 없고 이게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도 다이아지 않습니까? 후반으로 게임 끝내버리지 않을까요? 그래도 다이아니까. 그브 제드 CS 9개인데 그브는 26개예요. 이제 소라카님도 슬슬 CS 먹어가고 있고, 뭐죠 이거? 왜 케이틀린 CS랑 소라카 CS가 7개밖에 차이 안 나나요? 뭐죠 이거? 쓰레쉬님 뭐 하는 건가요? deny를 완전 시켜버려야죠. 소라카 왜 이거 mana랑 피가 왜 이렇게 많죠? 뭐죠 이거?
아, 그리고 top 베인님은, 오, 이거 잘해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우디르님은 이제, 오, 그래도, 오, 브론즈 맞나요? 내가 브론즈 했을 때는 이거 상대 정글 상상도 못 해봤는데, 그냥 내 정글에서 CS 먹는 것으로만으로도 고마워했. 아, 블루 이거 있는데 안 건드네요. 블루, 그리고 우디르님 지금 미드 가죠? 우디르님 지금 미드 왔거든요. 이거 솔로팟이 2로 피해주고요. 한 대 치고 뭐죠? 그냥 한 대 뭐죠 이거? 왔다 갑니다. 지나갑니다. 관종입니다. 화면에 비춰줘서 감사합니다. 그냥 미드 살짝 배달 온 사람 같죠? 아, 근데 이거 지금 그레이브즈가 6렙이어서 이거 지금 제드님 살짝 위험하거든요. 와! 와, 딜 넣는 거 좋죠? 이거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드 5렙이어서. 그리고 top은 좀 많이 힘든 상태고요. 일단은 베인이다 보니까 다이어도, 오, 미드 포탑 이거 벌써 부셔졌어요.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6분 30초인데 벌써 부셔졌죠. 아, 이거 왜 이렇게 혀가 꼬이냐, 근데. 알랄랄랄라. 오, 그리고 일단 블루 먹었고, 우디르님이 일단 leveling은 좀 나쁘지가 않은데 갱은 아직 성공, 뭐야, 주문력 26? 이거 우디르 주문력 이래도 되는 건가요? 와, 소라카 세죠? 소라카님 잘해주고 있고요. 그레이브즈님도 잘해주고 있고. 일단 베인은 집을 가서 광전, 오! 일단 힐 빠졌죠? 제드 궁 데미지가 좀, 아까 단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와, 지금 벌써 BF 나왔고요. 7분 30초인데. 킬 먹은 것도 아니고, 포탑이랑 CS의 영향이 엄청 대단하죠. 이게 CS의 중요성이죠. 킬을 못 먹었어도 CS를 잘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CS만 잘 챙겨가지고 지금 BF 대검 뽑았고, 그리고 지금 top은 어떻게 풀릴지, 지금 top이 좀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도 CS 차이는 비슷비슷해요. 아, 여기 우디르 왔거든요. 우디르 뭔가요? 아, 우디르! 우디르!
퍼스트.
아, 우디르!
아, 그레이브 좋구요. 소라카 궁. 와, 이거 2대, 아, 일단 끌렸고요. 일단 끌렸고요. 아, 소라카 왔어요. 소라카 왔고요. 점멸로 따라가고, 그리고 이 쓰레쉬도 위험하죠, 지금. 케이틀린지 뭐 하는 건가요? 케이틀린이 지금 빨리 가야죠. 아, 이거 쓰레쉬도, 아, 이거 케이틀린이 오긴 했는데, 이거 왜 왔죠? 아, 뭐죠? 아, 다이아 실수! 아, 몇 점멸 다이아 실수했죠. 와, 지금 근데 이거 다시 보죠. 여기서 레드를 그브가 먹고, 여기서 따라가다가 Q를 일단 잡았는데 궁으로 그래도 확인 사살로 궁을 던졌는데, 일단은 이거 죽은 게 중요하니까 일단 소라카 궁 써주고요. 아, 여기서 탈진을 줄게 걸었는데 이를 못 맞췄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부들이, 와, 그부들이 상당해가지고 일단은 이것도 따라가서 잡아주고, 그리고 이 쓰레쉬는 갇힌 거거든요. 이거 케이틀린이랑 같이 왔으면은 이거 몰랐었던 건데, 일단은 여기 쓰레쉬 또 잡아주고, 여기서 CS로 벽궁을 합니다. 아, 그래도 지금 솔로팟이 지금 엄청 잘해주고 있거든요. 이거. 그리고 지금 베인님도 일단은 내려오긴 했는데, 베인님 이제 할 거 없어졌죠, 살짝. 그리고 지금 이제 쟤들, 이거 렌가님도 CS 잘 따라왔고요. 차인파사 어서와. 잘 따라왔는데, 이거 우디르님이 템이 너무, 이거 근데 주문력, 이거 스킬, 주문력에 영향을 미치기는 하는데, 주문력으로 가면 탱이 없거든요? 우디르가 탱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탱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거 살짝 이거, 우디르님 여기에 폭탄이 될지도 모르거든요, 이거. <laughs> 아, 이거 자세 왜 이렇게 귀엽냐? 파딱, 파딱, 파딱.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이 자세. 그리고 이제 그분 쌍버프 있고, 이거, 왔죠, 우디르? 기절! 그리고 쟤도 궁 들어갔고요. 와! 와, 그 상황에서 침착하게 다시 한번 보죠. 여기서 갱이 왔는데 이건 갱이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제가 말했다시피 우디르가 탱만 가도 이득이거든요? 이득인데, 오, 여기 top에서도 이거 살짝 솔킬 나올 뻔했는데 이거 살짝 실수했죠. 파랑팀이 다이아고요. 그리고 보라팀이 브론즈입니다. 아, 제드님, 아, 이거 쓰레쉬 친구 왔거든요. 이거 잡았죠, 이거는. 와!
오, 설마. 아, 이거는. 네, 이거는, 아, 늑대의 힘을, 와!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지금! 지금 여기서! 그레이브즈가 여기서 포탑을 밀다가 뒤에서 쓰레쉬가 오는 백을 못 봤는데 이거 피가 지금 엄청 없거든요? 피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상황에서 제드 잡고요. 쓰레쉬 Q 미스 나지만 여기서 솔직히 이 정도 피면은 졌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이거 늑대가 와, 그레이브즈 노리고 있었는데 와, 그거 딜이 와, 소라카 궁 안 썼는데도 이 정도였거든요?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역시 내 듀오는 아, 그리고 아, 레드 묻었죠. 와, 이거 딜 넣는 게 딜 넣는 거 장난 아니죠? 와, 지금 그레이브즈 지금 5kill이거든요? 지금 1600원 있고요. 지금 일단 피바락이 나왔고요. 광전사의 군화도 나왔는데 이러면은 이제 그레이브즈 지금 막을 사람 없거든요. 지금 11분 13초에 이렇게 잘 큰 그부 막을 사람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 막을 사람이라면 베인님밖에 없는데, 하지만 지금 베인님은 지금 아직 성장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리고 렌가님도 이제 잘 컸거든요. CS 지금 1위고요. 사실 베인님 따라잡긴 했지만 일단은 렌가님이 지금 아, 깨알같이 방해하죠. 케이틀린님 이런 거라도 이거 센스 좋아요. 지금 케이틀린님이 BF 나오긴 했는데 하지만 그레이브즈만큼 성장이 잘 된 것도 아니거든요. 아! 파닥파닥! 왜 이렇게 느린가요, 얘? 파닥파닥! 뭐죠? 우리를 커버 온 건가요? Poking skill 하나도 없는데 커버 온 건가요, 이거 지금? 왜 온 거죠? 무의미한 거거든요, 이거. 아, 피 이거 2 남기고. 피 2 남기고, 못 보셨지만, 이거 지금, 제드님 소라카 지금 솔킬 땄죠? 이거 한번 보죠. 아, 점화로 이거 회복 기능을 완전 저하시켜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긴 것 같아요. 제드님이, 일단 솔킬을 따긴 하셨는데, 아, 일단은 그래도 성장이 아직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와, 1대3에요. 솔로파님 1대3에, 아, 끌렸고요. 더 걸렸고요. 아, 이거, 아! 파딱! 와, 지금 또 잡았고요, 케이틀린.
와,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탈진 걸리고 여기 더까지 걸렸거든요? 와, 평타 Q에 일단 한번 잡았고요. 힐 침착하게 힐 걸고 말뚝딜 하고 있는 케이틀린을 평타 궁, 이거 평타 궁 평타로 잡고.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솔로팟이 진짜 잘하고 있거든요. 지금 7kill 먹었고요. 지금 딜 지금 엄청 세거든요. 일단은 지금 탱템을 하나도 안 두른 애들이기 때문에 와, 엄청 강해요. 와, 지금 이거 집 가면은 1600원 또 있거든요. 이거 BF 하나는 또 뽑고 올 수 있거든요. 와, 지금 그리고 카정 성공했죠. 이거 우디르님! 우디르님! 어? 나 불렀어? 아예 우디르님 지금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 지금 블루가 어? 지금 블루 먹으러 간대. 어? 파당! 육대 파당! 아, 이거 블루 카정 당한 건 알고 있나요? 그런데? 아, 일단 와드긴 한데 이거 브론즈 맵리딩 안 하는 거 제가 인증했거든요. 제가 그때 브론즈 가서 뒤로 여기 와 핑하인 거 알고 그래도 이렇게 갔었는데 케이틀린 CS 먹고 있었던 거 제가 기억하거든요, 그때 그거. 아, 지금 일단 그레이브 지금 솔로파시님이 이거 솔로파시가 일단 지금 경로 뽑고 열정의 검 뽑았어요. 와, CS, 와! 와, 이 3대1인데! 3대1인데 도망가요? 궁도 안 썼거든요? 순수한 딜로만. 와, 정말 님, 왜 챌린저 못 가? <laughs> 아, 우디르님, 그분 인정했어요. 여기서 렌가님 킬 따죠? 이거 한번 보죠. 렌가님이 여기서, 아, 궁 켰죠. 여기서 궁 키고, 여기 와디어가지고 암살을, 아, 느낌표! 느낌표 떴는데 뭐죠, 이거? 분명히 느낌표 떴거든요, 이거. 이거 힐 써가지고 이거 E 하고 충분히 도망갈 수 있었거든요? 뭐죠? 와, 그리고 여기서 제드님이 노려보지마. 일단은 궁 뺐고요. 아, 소라카 회복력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그리고 그레이브즈. 지금 솔로파시가 지금 너무 렙이 12거든요? 15분에? 아, 여기서 궁으로 킬딸! 근데 베인님 잘 컸어요. CS 잘 먹었거든요?
와, 딜이 진짜 뭐 맞았다고 딜이 이렇게 다나요? 아, 뭐죠? 궁 쓴 건가요, 지금? 아, 3대1이에요, 또. 이거 AI 중국봇 전략이죠? 아, 하지만 딜로 녹여요, 그냥. 아, AI 중국봇들은 CC기 많으면은 뭉치면 도움이 되는데, 이런 근접 캐릭이고 CC기 없는 애들이면 별 쓸모가 없거든요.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지금 혼자서 3차 포탑 밀었어요. 와, 3차 포탑을 그레이브즈 혼자 밀었거든요. 100% 오리지널 순수하게. 와, 지금 그리고 얼마 있나요, 그레이브즈? 1800원. 지금 집 갈 때마다 1500원씩 이상 들고 있어서, 와, 16분에 유령무희, 피바라기, 광전사이구나, 경로까지 나오고, 지금 이거 지금 솔로팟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AI 중국봇보다 더 시시하게 게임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와, 그리고 지금 렌가님도 지금 템 티아멧이랑 야만의 몽둥이 지금 탐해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한 명 암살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소라카님 이거 궁지원도 충분히 가능해가지고 지금 모렐로노미콘 가가지고 이거 쿨도 짧아졌거든요. 아, 이거 과연 뭐죠? 너무 밀려져 있어가지고 이거 봐주는 건가요? 지금 상대팀에서 렙 가장 높은 사람이 베인님이랑 제드님이 렙 11이거든요. 와, 그레이브즈 렙 13입니다. 브론즈 2명인데도, 아, 브론즈 5명에 다이아 1인데도, 참고로 파란팀이 다이아 1이고요. 보라팀이 브론즈 5, 아니, 브론즈 5명입니다. 와, 3대1인데 오히려 브론즈 3명이 도망가요. 와, 컵케이크 뭐죠, 이거? 이거 최후의 만찬인가요? 아, 여기서 제드님 솔킬 노려보고요. 아, 다이아 어디 갑니까? 다이아 실력 어디 갑니까, 이거. 소라카여도 제드 암살 엄청 좋아도 소라카님 다이아거든요. 어디 갑니까, 실력이. 아, 렌가님 덮쳤고요.
학살 중
와, 뭐예요, 이거. 평타로만 잡은 거거든요, 지금? 2로 들어가서 평타로만 다 잡은 거거든요, 이거 지금?
보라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뭐죠? 억제기 터졌거든요, 벌써?
와, 이거 뭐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밀어주세요. 아, 이거. 아, 물렸죠? 물렸죠? 이로 빼주시고 W 던지고 Q하고.
매치
와! 딜! 와, 렝가랑 지금 그레이브즈가 지금 게임 터트렸거든요? 와, 지금 이거 게임 끝났거든요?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3대 5인데도 20분 썰엔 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났어요. 와, 지금 딜이. 아, 이거 게임이 끝났습니다. GG. 와, 이거 근데 다이아 3명 대 브론즈 5명이서 했는데도, 와, 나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이거 우리가 이거 딜량 꼭 봐야겠죠? 이거 딜량 봐야겠죠? 일단 킬은 그레이브즈님이 11kill로 1위고요. 그리고 어시스트는 2어시 2어시로, 뭐야 여기. 이거 데스 봐야죠. 아, 쓰레쉬님 5death로 가장 많고요. 챔피언의 강한 피해는 20,079를 넣은 솔로파시가, 이거 그레이브즈란 솔로파시가, 와, 치유량은 뭐 말로 할 것도 없이 소라카가 1위고요. 받은 피해량은 그레이브즈야. 뭐 다 1등이야? 웬만한 거 다 좋은 건 다 1등, 이거 다 1등이네. 이거 치명타. 자, 치명타 데미지 어딨어 이거? 치명타가 어딨지? 여기 있다. 치명타. 아, 렝가님 맞아. 렝가님이 가장 세겠구나. 아, 렝가님이 이렇게 해서 1위입니다. 아, 이 영상들은 그대로 유튜브로 가니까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